다음은 야기 나나의 신작입니다. 실사화 작품으로 가장 히트를 친 들끓던 무렵의 작품의 외전으로 벌써 네 번째 시리즈 작품입니다. 원작을 보지는 않았지만 딱히 스토리가 있거나 그렇지는 않고 그냥 평범한 플레이를 보여주는 작품이었습니다. 처음에 이시하라 노조미가 잠깐 같이 나오기도 합니다. 실사화 작품은 탄탄한 스토리가 가장 큰 매력 포인트인데 이번 작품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다음은 이번에 무디즈에서 데뷔하는 신인 이즈미 모모카의 데뷔작입니다. 투명감 여신으로 슬렌더 계열의 초신성이라고 합니다. 10년에 한 명 나올까 말까한 기적의 신인이라고 하는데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때로는 오츠키 히비키의 모습도 살짝살짝 보이고 익숙한 여러 배우들이 다 섞여있는 듯한 모습이었습니다. 전체적으로 평범한 데뷔작 같은 데뷔작이었지만 마지막에 프랑크 하야시랑 보여주는 키스씬은 그거 하나만으로도 볼 가치가 있다고 할 정도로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 다음은 이치노세 아오이의 신작입니다. 금욕 시리즈 작품으로 이번이 데뷔 후 세 번째 작품입니다. 개인적으로 눈여겨보고 있는 신인 여배우들 중 한 명이며 사람에 따라서 장점이자 단점이 되는 정글이 이번 작품에서 유독 심해진 느낌입니다. 플레이보다는 정글의 인상이 너무 강해서 그것만 기억에 남았습니다. 외모에서 느껴지는 이미지와 정글이 매치가 되지 않아 이질감이 느껴지기도 하지만 오히려 그게 더 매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아예 벌목을 하는 건 아니고 살짝 정리정돈이 필요해 보기는 했습니다. 다음은 니지무라 유미의 신작입니다. 이번이 데뷔 두 번째 작품으로 플레이물입니다. 피지컬이 뛰어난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무언가 다른 매력이 있다고 하기에는 살짝 애매한 니지무라 유미입니다. 아직 신인이고 두 번째 작품이기에 조금 더 기다리기는 하겠지만 포텐이 있다고 하기에는 여러모로 부족한 부분들이 많은 게 사실입니다. 그래도 신인이니 조금 더 믿고 기다려보겠습니다. 다음은 츠쿠모 요루의 신작입니다. 매니저 시리즈 작품으로 럭비부와의 진삼국무쌍을 보여주는 작품입니다. 처음에는 한 명으로 시작해서 점점 인원수가 늘어납니다. 저번 작품부터 단발로 나와서 나쁘지 않다고 생각했었는데 이번에는 오히려 단발이 어울리지 않는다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 일대다수의 전투는 사람에 따라서 호불호가 많이 갈리기도 하기 때문에 추천해드리기에는 살짝 애매한 신작이었습니다. 다음은 아오이 이부키의 신작입니다. 아오이 이부키가 응모해 온 남자의 집에 갑자기 방문한다는 방문 시리즈 작품입니다. 아오이 이부키는 좋았습니다만 개인적으로는 좋아하지 않는 시리즈이기에 저에게는 너무나 노잼 신작이었습니다. 복근은 여전했지만 중간에 양갈래 머리는 살짝 오바이지 않았나 싶기도 합니다. 원래는 9월 1일 한국에서 팬미팅이 예정되어 있었는데 태풍으로 인해 취소되어 많은 분들이 아쉬워하실 텐데 이번 신작을 보시며 아쉬운 마음 달래시고.
다음은 미야자키 치히로의 신작입니다. 중년 아저씨들과 타액을 활용한 다양한 플레이를 보여주는 작품입니다. 이런 류의 시리즈는 역시 두꺼비 아재가 가장 먼저 떠오르지만 의외로 오자와가 한번 타자로 출연합니다. 보면서 참으로 열심히 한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만 한편으로 억지로 한다는 느낌 또한 강했습니다. 중년 아재라는 컨셉이 아직 신입급인 미야자키 치히로가 받아들이기에는 살짝 버겁지 않았나 싶었습니다. 그래도 확실히 데뷔 초에 비해서는 많이 성장했다는 느낌이었습니다. 다음은 호타 마오의 신작입니다. 이성을 망가뜨리는 특별한 방법으로 각성에 도전한다는 플레이물입니다. 호타 마오는 볼 때마다 컨디션 많이 안 좋은 와시오 메이를 보는 듯한 느낌이 납니다. 이번이 데뷔 네 번째 작품인데 무언가 아직도 강한 인상을 받지는 못했습니다. 피지컬도 좋고 연기도 나쁘지 않은데 확실히 무언가 끌리지는 않았습니다.